정수기의 온도 선택과 물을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뜨거운 물을 드시려면 온수 버튼을 터치하세요. 온수 버튼에 불이 켜지면 온수 기능이 활성화된 것입니다. 온수 온도는 온수 버튼을 누를 때마다 85도씨, 70도씨, 45도씨 순으로 변경됩니다. 온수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온도를 선택한 후 추출 버튼을 누르면 온수가 추출됩니다.
온수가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아이콘 얼음 정수기는 설정을 통해 초고온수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초고온수는 아이오케어 앱의 제어 항목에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온수 온도는 온수 버튼을 누를 때마다 100도씨, 85도씨, 70도씨, 45도씨 순으로 변경됩니다. 온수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온도를 선택한 다음 추출 버튼을 누르면 온수가 추출됩니다.
온수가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기본 온도의 물을 드시려면 정수 버튼을 터치하세요. 정수 버튼에 불이 켜지면 정수 기능이 활성화된 것입니다. 정수 버튼을 누르고 추출 버튼을 누르면 정수가 추출됩니다. 차가운 물을 드시려면 냉수 버튼을 터치하세요. 냉수를 터치하시면 냉수 표시등이 켜집니다. 냉수 온도 표시등이 흰색이면 냉각 중인 상태이며 냉각이 완료되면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얼음을 드시려면 얼음 추출 버튼을 누르세요.
얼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음은 추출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에만 추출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평소 얼음을 많이 사용하신다면 빠른 제빙 기능을 켜서 얼음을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얼음 버튼을 눌러 빠른 제빙을 켜고 끌 수 있고 얼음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빠른 제빙 대, 빠른 제빙 소, 대소 순으로 선택됩니다. 물을 추출할 용량을 선택하시려면 용량 버튼을 누르세요. 용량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반 컵, 한 컵, 두 컵, 연속 추출 순으로 용량이 변경됩니다. 만약 아이오케어 앱으로 마이 용량을 설정하였을 경우 용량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반 컵, 한 컵, 두 컵, 연속 추출, 마이 용량 순으로 용량이 변경됩니다.